자, 현재 이 삼성전자, 다른 건 몰라도 이 로봇만큼은 주도권을 뺏기지 않기 위해 건을 제대로 열고 본격적인 로봇 기업에 대한 인수전을 선포했습니다. 그런 만큼 삼성전자가 지금 계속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이 클로봇과 티로보틱스, 앞으로 최소 300% 이상 급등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앞으로 이 클로봇과 티로보틱스 왜 이렇게 미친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 미친 듯한 급등 타이밍에서 가장 안전하고 시원하게 수익을 챙겨 나올 수 있는지 그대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드남입니다. 제가 지금 이 급등왕 채널에 이틀 연속으로 업로드해드리고 있던 이 클로봇, 제가 업로드한 시점에서 매수만 들어가셨어도 이미 30%에 가까운 급등 수익을 단기간에 챙겨가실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당장에 엊그제만 해도 제가 3월 9일 클로봇 종목을 남겨드리면서 현대와 삼성전자의 선택인 만큼 300%가 한다 언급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종목들 집중해서 시청만 하셔도 가만히 있어도 내 계좌에 돈이 쌓이는 겁니다. 그런 만큼 영상 더더욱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꼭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클릭 한 번 딱 1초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이 클로봇과 앞으로 티로보틱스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하기 위해선 지금 도대체 삼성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이걸 무조건 아셔야 됩니다. 지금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 입장에선 지금까지 본인을 올가매고 있던 사법 리스크의 굴레를 벗어던진 만큼 새로운 뉴 삼성을 위한 글로벌 경영의 큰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사법 리스크 기간 동안에 제대로 된 투자에 들어가지 못했던 만큼 이미 반도체 파운드리 분야에서 엄청난 격차가 벌어지고 있고요. 현재 반도체 분야에선 3위인 중국 업체와의 격차 또한 좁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만큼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앞으로도 원래 삼성의 반도체 시장처럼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신사업이 바로 이 로봇이라는 건데요. 이미 삼성이 콕 집은 앞으로에 대한 신사업, 로봇, 메드텍 반도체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암시하면서 삼성이 지금 꽁꽁 쌓아두던 90조 원이라는 이 어마무시한 순현금 자산으로 활용한 M&A가 터져나올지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 적극적인 움직임을 증명하기라도 하듯 삼성전자는 지금 현대차와 손까지 잡아가면서 이 미래 신사업에 대한 주도권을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이 본격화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 두 회사가 협력하게 된 이유 또한 다른 것도 아닌 이 로봇에 들어갈 배터리 개발 때문이고요. 삼성 입장에선 머리 아픈 상황임에도 인수를 해둔 기업이 바로 이번에 자회사로 기업 결합이 완료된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만 봐도 앞으로 삼성 입장에선 이 로봇 시장에 대한 주도권을 뺏기지 않으려고 온갖 수를 다 쓰겠구나, 누구라도 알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클로봇 그리고 티로보틱스가 이 삼성이 앞으로 인수하게 될 수 있는 핵심적인 종목들이라는 건지 명확한 재료에 대한 분석부터요. 이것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겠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장 원해하시는 핵심적인 매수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이밍들까지 그대로 공개할 예정이니까 시청자분들 더더욱 영상 집중하시면서 스킵하지 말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 클릭 한 번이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혼자서 수익 보기 너무 어렵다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이 집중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미친 듯한 급등이 터져나올 종목들 직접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딱 5초만 투자하시면 매일같이 급등하는 종목들 매수해 가실 수 있으니까요. 기회 절대 놓치지 말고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따로 소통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소통방인 만큼 돈은 받지 않습니다. 여기만 보셔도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100% 무료 급등주, 100% 무료 급등주라고 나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저는 하루에 딱 세 종목씩 그날그날 급등이 터져 나올 종목들 장이 시작하기 전부터 실시간으로 매수 알람 사인을 남겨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의 특징이 뭐겠습니까? 지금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세력들의 매집까지가 확인된 종목인 만큼 제가 드리는 종목들에 대한 승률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날짜 눌러지고 드래그되고 뭐 좋아요 눌러지는 실제 텔레그램 건 다들 아실 수가 있을 건데요. 오늘만 해도 첫 번째 종목 인텔리안테크 추천드렸습니다. 오전 8시 45분에 나간 이 종목 오늘 시가 마이너스 출발을 하긴 했지만 고가 기준 11%대까지 돌파해주면서 하루 만에 12% 단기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대화제약 나갔는데요. 오전 8시 52분에 추천드린 이 종목 오늘 무려 24%대까지 급등이 터져나오면서 하루에만 21% 시원한 장대 양봉에 성공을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종목만 봐도 대단하겠지만 마지막 종목이 더 진짜 대단하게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요. 오늘 마지막 추천주 위너스 신규 상장주고 오늘 마이너스 3%대 출발한 이 종목 시원하게 상한가까지 안착하면서 장을 마감합니다. 오늘 하루에만 무려 33%또 엄청난 수익을 완성을 해 주었는데요. 자, 어제 나스닥의 급락으로 인해서 불안불안할 수 있었던 오늘장에서도 인텔리안테크로 12%, 대화제약 21%에 이어서 위너스는 무려 33%까지 세개 종목 다 시원한 장대 양봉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봤다고 자랑만 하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딱 5초만 시간 투자하시면 앞으로 이런 종목들 잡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제가 지금 영상에 댓글창을 한번 가보시면 댓글창에 이렇게 리드남 소통방 입장 링크를 남겨드렸습니다. 이 링크 통해서 딱 5초만 시간 투자하시면 내일부터 이렇게 미친 듯한 급등이 터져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장 전부터 매수 알람 그대로 남겨드립니다. 말씀드린 대로 돈 안 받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종목들 수익 챙겨 가시고요. 대신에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만큼 입장 인원에 대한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 삭제되기 전에 지금 댓글창에 링크가 남아있다. 빠르게 입장해 두셔야겠죠. 대신에 돈은 받지 않는 만큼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서 내일부터 미친 듯이 급등할 수 있는 세계 종목들에 대한 매수 기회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티로보틱스를 보면 오늘 엄청난 호재거리와 함께 마이너스 4%로 출발한 주가 상한가까지 시원하게 돌파하면서 장을 마감한 상태인데요. 오늘의 상승 흐름이 대단해 보일 수 있겠지만 딱 잘라 말씀드리면 아직 시작도 안 한 위치입니다. 기존의 티로보틱스 이미 북미 시장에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자동화된 이 자동화 로봇에 대한 수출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던 회사인데요. 최근엔 헬스케어용 웨어러블 로봇까지를 출시하기 위한 준비와 기술력들을 보여주면서 다시금 기대감을 끌어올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티로보틱스가 집중하고 있는 웨어러블 로봇이라는 것도 참 중요한 키워드인 게 이미 삼성에서 가장 먼저 상용화를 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던 게 바로 이 웨어러블 로봇에 대한 분야고요. 이 티로보틱스가 2차 시연에서 공개한 웨어러블 로봇 무게가 1kg밖에 안 되고 착용 시간 자체도 1분도 안 걸릴 만큼 간편한 그런 와중에도 컴퓨팅 시스템을 부착해서 센서를 통한 데이터 수집까지 가능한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웨어러블 로봇 분야에서 삼성의 러브콜까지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추가적인 삼성의 러브콜이 더 기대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오늘 상한가를 터뜨려준 이유가 있겠죠. 기존에 북미에 납품하고 있던 이 물류 자동화 로봇 사업에 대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업무 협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물류 로봇 중에서도 삼성이 지금 가장 필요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공정, 그리고 클린 룸 등에 최적화된 협동 로봇과 AMR을 선보이고 있는 이 티로보틱스인 만큼 앞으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로봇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아가기 위해선 티로보틱스의 기술력 무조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로봇 관련주들 대부분이 계속되는 개발 비용에 대한 투자 때문에라도 큰 폭의 적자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티로보틱스는 이 적자폭을 계속해서 감소시키면서 올해는 흑자 전환까지를 목표로 하고 있던 상황인 만큼 이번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협업을 통해 대기업들의 관심도를 더더욱 끌어올릴 수가 있고요. 앞으로의 수요 자체를 보장받는 거나 다름이 없는 만큼 실적까지 더더욱 개선이 되면 앞으로의 주가 급등 흐름 연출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구간 진짜 시작도 안 한 단계다라고 말씀드린 가장 큰 이유는 오늘 이렇게 시원한 장대 양봉이 쏟아졌음에도 전체적인 주가 흐름을 봤을 땐 아직까지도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는 전고점 무려 4만원대를 달성할 뻔한 종목이었다라는 건데요. 이때 당시 주가 흐름이 급등할 수가 있었던 이유는 바로 아까 이 2차전지 배터리 관련된 물류 로봇을 납품한다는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2차전지들에 대한 추세가 꺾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하향을 걷고 있던 종목인데요. 이번 삼성과 협력 소식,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터져나올 수 있는 대기업들과의 협력 소식까지를 생각했을 땐 앞으로 단순한 기대감 때문에 상승하는 흐름이 아니라 이전 고점을 시원하게 돌파하고도 남을 압도적인 내용 있는 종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전 단기 목표가는 당연히 전고점을 돌파하는 17,000원대에 대한 부분을 가장 1차적인 목표가로 보고는 있지만 궁극적으로 티로보틱스 4만원에 대한 새로운 신고점 돌파를 목표가로 잡아두고 앞으로 대응해 나갈 생각입니다. 근데 오늘 평소에 비하면 무려 거의 60배에 가까운 거래량들이 터져나온 이례적인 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로 전고점 부근인 17,000원대 부근과 그 전고점 구간인 22,000원대 구간 뚫어내고도 남을 만큼 하루에 거래량이 꽂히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단기간에 급등 구간 연출하면서 22,000원에 대한 돌파까지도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당장 내일부터라도 오전부터 일정 이상의 거래량만 파악이 된다. 다시 한번 시원한 장대 양봉 그림이 연출이 될 수가 있는 만큼 내일 오전 상황 누구보다 집중해서 매수 타이밍을 노려봐야 된다는 거고요. 반대로 오늘 이렇게 터져나온 거래량들에 따라서 차익 실현에 대한 강한 욕구가 터져나올 수도 있는 만큼 그냥 앞뒤 안 재고 그냥 무지막지하게 매수에 들어가기보단 내일 오전 동시호가상의 큰돈 세력들의 거래량이 꽂히는지를 파악한 이후에 매수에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근데 또 이렇게 타이밍적인 부분을 아무리 말씀드려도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좋은 종목은 알아도 이 타이밍 때문에 수익 볼 것도 놓치고 손실로 이어지신 경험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핵심적인 가장 중요한 매수 타이밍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댓글창에 남겨둔 소통방 링크 통해서 입장만 진행해 두시면 내일부터 미친 듯한 급등이 터져 나올 수 있는 티로보틱스, 그 외적인 로봇주들에 대한 실시간 매수 알람 사인도 제가 직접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돈 받지 않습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직접 두 눈으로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계좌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돈은 안 받는 만큼 영상 보시면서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은 꼭 눌러 주셔야겠죠. 자, 그럼 지금 상황에서 삼성뿐만이 아닙니다. 현대에서도 잇따른 러브콜을 보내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번 이 두 회사와의 이슈를 통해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눈에까지 들어버린 클로봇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클로봇 정확히 제가 말씀드린 대로 21선 이탈한 이후가 기회다. 전형적인 N자형 상승을 보여주면서 주가 흐름에 대한 강력한 상승 예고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만 해도 시가 마이너스 4%에 출발했던 주가 흐름 무려 15%대 가까이 급등하면서 오늘 하루에만 어제 제 영상 보시고 잡아가셨어도 20%에 가까운 급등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겠죠. 근데 클로봇 또한 딱 잘라 말씀드립니다. 정말 아직 시작도 안 한 종목입니다. 왜냐? 오늘 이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면서도 의도적으로 딱 호가 100원 차이로 최근 고점 구간을 뚫지 않은 채로 장을 마무리했고요. 이 현상 자체가 이전에 거의 한 달이 넘는 구간 동안에 큰 매집 구간에 들어가면서 이 상장 당시의 전고점 50원 차이로 넘기지 못했던 이때의 흐름과 굉장히 흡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누군가 의도적으로 지금 주가를 핸들링하기 위해서 돈을 쓰고 있다라는 증거가 되겠죠. 더군다나 그 급등에 걸맞을 명확한 재료들, 호재들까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지금 클로봇, 바로 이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MOU를 체결하면서 제조물류 로봇 시장에 대한 적극적인 공략에 앞으로 들어가게 될 텐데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적 기술, 이 부분을 보완해줄 이 클로봇의 소프트웨어, 이 부분이 클로봇에 지금 모든 기업들이 집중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다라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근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이슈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클로봇에 애초부터 지분 투자를 해둔 현대차, 그리고 현대차의 자회사인 만큼 클로봇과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국내 시장을 점유하기 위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계에 대한 국내 독점 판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클로봇이. 근데 이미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비상장 기업인 만큼 상장회사로 전향했을 때 기업 가치 5조 원에서 11조 원을 육박한다라고 평가되면서 추가적으로 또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인 아틀라스를 올해 말까지 현대차 공장에 투입하겠다라는 소식까지가 터져나오면서 기존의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상용화된 모델 클로봇이 책임졌죠. 그런 만큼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또한 클로봇이 독점하게 되는 게 아니냐, 자연스러운 믿음이 생기고 있는 만큼 더더욱 주가의 우상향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솔직히 말해서 지금 삼성에서 밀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아까 소개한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을 따라오기엔 아직 좀 격차가 있습니다. 이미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이 아틀라스는 무려 테슬라의 옵티머스에 견줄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다 평가받는 위치에 도달한 정도의 기술력인 만큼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클로봇, 앞으로 현대차가 이어나갈 로봇 산업의 핵심 주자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삼성의 로봇 사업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해줄 수가 있는 자리매김이 완료가 된 만큼 제가 기존부터 말씀드리던 최소 목표가 4만원에서 5만원대에 대한 돌파는 이번에 당연히 터져나올 겁니다. 대신에 요 근래 엄청난 거래량들이 동반되면서 또 세력들이 싫어하는 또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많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런 만큼 쭉쭉 어느 정도 우상향 그림은 만들어주려고 하면서도 계속해서 등락폭을 쌓아가면서 개인들을 불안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만큼 한번 21선을 돌파했던 종목, 아직 전고점을 뚫어내기 전이긴 만큼 언제라도 다시금 이탈을 연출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꼭 아셔야 되고요. 실시간적인 거래량들이 들어오는 분봉까지 파악을 해가면서 매집 타이밍, 매수 타이밍을 잡아 가셔야겠죠. 자, 그런 부분에선 제가 정확히 2월 5일 이 지루한 주가 흐름을 끝마침할 시원한 장대 양봉이 터져나온 흐름들, 그리고 최근에서도 다시금 장대 양봉과 함께 주가 상승에 신호탄이 됐던 이 두 가지 포인트, 제가 이미 소통방에서 2월 5일 날 클로봇 매수하셔야 된다 직접 잡아드렸고요. 추가적으로 3월 5일입니다. 3월 5일 또한 클로봇 직접 매수하실 수 있는 급등 타이밍 안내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앞으로 추가적으로도 20% 이상 급등이 터져나올 수 있는 타이밍에 맞춰서 저 리드남이 직접 매수 사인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리드남의 앞으로 매수 사인을 그대로 좀 실시간으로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댓글창에 있는 리드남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를 통해서 빠르게 딱 5초 시간 투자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돈 안 받는 만큼 입장하실 때 뭐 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립니까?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추가적인 또 급등주들에 대한 소식들 영상을 통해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놓치지 않게 구독 꼭 마무리 해주시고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